네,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직장인 황모씨입니다. 네, 오늘은 어저께 상태했던 종목 동신건설이었죠. 예, 거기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고요. 아, 어제 손실난, 아, 어제 손실났었는데 오늘 과연 복수를 했을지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영웅문 S를 사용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시원하게 복수 성공했습니다. 이십팔만 원 수익 봤습니다. 네, 종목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대약품 플러스 받습니다. 셀마타레, 아, 죄송합니다. 쎌마테라퓨틱스 마이너스 받습니다. 대성엘텍 플러스 받습니다. 인포뱅크 플러스 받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총 네 종목 거래를 했고요. 삼 승 일 패 해가지고 약 이십팔만 팔천 원, 네, 큰 수익 올렸습니다. 아, 어제랑 그저께 이틀, 아, 손실 본 거 복구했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그리고 잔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팔만 원 수익을 보았고요. 동신건설, 네, 보유한 상태로 넘어갑니다. 아, 제가 요거를 좀 착각을 했어요. 그, 제가 그 뭐죠? 공시가 나왔는데 뭐, 뭐 투기 과열 뭐 종목 해가지고 저는 이제 호가창이 이제 뭐 삼십 분마다 업데이트되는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보니까 오늘 뭐 거래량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거래 중지가 됐더라고요. 아, 거래 중지가 돼가지고, 그쵸. 제가 지금 일 연상, 이 연상, 삼 연상 일 때 어저께 샀는데 오늘 거래 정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연, 아, 삼 거래일 거래 매매 정지가 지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래서 이게, 이게 독이 될지 약이 될지 모르겠네요. 저는 당연히 오늘 갭상승하면 그냥 시장가에 던지고 나오려고 그랬는데, 아, 삼 거래일 지금 매매 거래 정지입니다. 아, 지금 쫄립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십팔 일 날, 아, 이십팔 일까지 매매 거래가 정지되고 이십구 일부터 이제 정상적으로 거래가 된다 그러니까 그때 한번 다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다시 한 사 연상, 오 연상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원칙대로 그 거래 재개되면은 뭐 플러스가 됐든 마이너스가 됐든 그냥 시장가로 다 던져버릴 예정입니다. 네, 한 요 정도 하고요. 그거 누적 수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십팔만 원 이틀 손해본 거, 네, 다 복구했습니다. 그래서 누적 수익은 오백, 아, 죄송합니다. 오십구만 원 정도, 약 육십만 원 정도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번 달 이제 일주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한 요 사이에 좀 열심히 좀 잘 돼가지고 백만 원 채웠으면 좋겠습니다. 뭐 아직까지 나쁘지 않은 성적 같긴 합니다. 네, 만족할 만한 성과고요.
네, 그래서 어쨌든 수익 아, 중이라고 말씀드리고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